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틴 루터 킹 목사님 그 자서전에 보게 되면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라는 이런 그 책이 있죠. 여기 보게 되면 이 그 킹 목사님이 그 몽고메리 버스 스트라이크를 주도하고 있을 때 많은 그를 반대하는 그런 그 백인들, 백인 우월주의자들에게 핍박을 받고 협박을 받고 또한 폭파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 거죠. 이러할 때 아무리 그 담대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두려운 문제들을 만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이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일들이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자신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 가지 지금 상황 속에서 깨달은 거죠. 그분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우리 그 성도가 세상에 여러 가지 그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요, 다른 게 없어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하고 믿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 기도가 이루어진 줄 우리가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 백그라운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앞에서 이미 우리가 계획하고 소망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생기냐면 마음에 평안이 주어지고 마음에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요, 혼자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이러한 고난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마틴 루터, 정의를 위해서 일어나라. 평등을 위해서 일어나라. 진리를 위해서 일어서라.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결코 너를 혼자 내버려 주지 않을 테니 싸움을 계속하라. 저는 이 긴 그 구절 중에서 제일 마음속에 떠오르는 얘기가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삶의 어려움과 문제가 있는데요, 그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나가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잖아요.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자신이 믿고 의지하고 자랑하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그가 삶을 헌신하고 희생하고 그 좁은 길, 좁은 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다는 얘기죠. 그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돌에 맞고 태장에 맞고 굶주리기도 하고 자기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러할 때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을 알 수 있어요. 바울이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사명을 받은 후에 1차 전도 여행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것을 다시 돌아보기 위해서 2차 전도 여행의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가 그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증인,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죽은 영혼을 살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쓰시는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드리는 그 기쁨 뒤에 항상 고난과 고통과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러할 때마다 바울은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핍박을 받게 되죠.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게 되고 누명을 쓰게 되고 매를 맞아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여러분, 그 시대의 그 감옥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요, 저도 사실 상상할 수 없지만 요즘과는 너무나 비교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러한 상황에 착고에 차이고 정말 우리 그 옛날에 그 역사에서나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발에 손에 착고에 차여가지고 피투성이가 된 상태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그 바울과 실라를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전해서 부흥이 일어나고 그들이 회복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살아있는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바울 일행에게 찾아오는 것은 어떤 거예요? 매맞음, 그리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모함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이러한 감당할 수 없는 이런 문제 속에서 바울이 있게 돼요. 그런데 그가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어려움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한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요. 바울이 이 2차 전도 여행 때, 1차 전도 여행 때 세워진 그 교회를 돌아보기 위해서 자신은 어떻게 해요? 자신이 목적한 대로 그렇게 가려고 했어요. 우리 저 사진 한번 잠깐 보여주실까요? 오늘 본문 6절과 7절에 보게 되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 무시아 앞에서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다. 바울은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은 사람이에요. 자신은 1차 전도 여행 때 지금 아시아라고 써 있는 저 소아시아, 저것을 중점적으로 방문하면서 그들을 돌아보려고 이렇게 계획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의 영은 바울의 생각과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생각하지도 않았던 마게도냐, 저 위에 유럽 쪽에 향해 가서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계획을 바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 유럽은 어떤 곳인가 하면 지금 이쪽 그 소아시아 이쪽에는 유대인들이 살고 있고 회당이 있고 그렇지만, 그래서 그 바울이 항상 복음을 전할 때 회당에 가서 그 유대인을 상대로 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께 어떻게 택함 받았습니까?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택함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신 그대로 이 복음이 온 세상 땅 끝까지 이방 땅으로 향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바울을 사용하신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배를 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바울이 처음에 2차 전도여행 때 들어간 곳이 빌립보예요. 이 빌립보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갔으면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부흥의 어떤 그 모습들이 보여져야 되는데 바울에게는 어려움만 있는 거예요. 왜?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지금 우리로 따지면요, 아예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도 못하고 이 세상에 참된 그 신이 누구인지 이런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곳에선 이방신을 숭배하고 자신의 힘과 권세와 이런 모든 것들을 믿고 사는 지극히 세상적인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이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에 이 복음이 증거되기 이전에 우리나라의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불교, 유교, 샤머니즘, 정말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우리 그 조상들의 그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우리 위의 조상들이 그 역사 속에서 살아왔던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얼마나 처음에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많은 핍박을 받았고 많은 선교사님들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핍박을 받고 얼마나 많은 배척을 받았어요. 이와 같이 바울이 빌립보를 향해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갔지만 바울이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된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어떠한 사람이 따라다녀요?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을 따라다녔다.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바울 일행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전하는 자다. 지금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바울 일행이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보면요, 우리가 그 한국에 지금 그 현재에도 그 샤머니즘, 말 그대로 그 점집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죠. 그것이 일상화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들도요, 상황의 위급함이 오면은 점집에 찾아가서 점을 친답니다. 그것을 누가 얘기하는가 하면 점쟁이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점쟁이들이. 예수를 믿는다 하고 예배드리고 예수를 믿는다 하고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고백했는데도 불구하고 삶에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점집에 찾아가서 자신의 미래를 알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성경에 보면요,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도록 선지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누리게 될 그런 축복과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러한 백성들이 있을 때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가감없이 그들의 죄악상을 전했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묶여져 있던 그 여러 가지 그 어려움에서 그들을 다시 온전하게 하시고 회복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 이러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성경에서 증거하고 있지, 우리의 미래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의 어떤 복을 누리고 세상적으로 잘 되고 우리가 정말 그 인간적으로 우리가 요구하고 바라는 그러한 것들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참된 복은 뭐라고 얘기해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고난과 고통의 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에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것을 성경은 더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환난과 역경들을 만났을 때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지식으로 알아요. 하지만 그들이 우리와 다른 게 무엇이에요? 믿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당연히 알고 우리 마음속에는 그것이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죠. 찰스 브론딘이라는 유명한 외줄타기 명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 나이아가라 폭포 위에서 그 외줄을 연결해 놓고 그것을 위태위태해 보이지만 그것을 건너다니는 그러한 묘미를 보였어요. 그런가 하면 맨하탄의 빌딩과 빌딩 사이에도 줄을 묶어놓고 그 손에 지렛대처럼 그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 나무 하나를 가지고 등에 다는 짐을 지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그 외줄타기를 성공적으로 했던 그러한 명인 중에 명인입니다. 이번에는 나이아가라에 또 그 사람이 이제 외줄을 설치하고 그곳에 이러한 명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광고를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질문을 했어요. 내가 이 외줄을 타고 저기를 건너갔다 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압니까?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무거운 짐을 지고 무사히 저기를 갔다 올 거라고 본인 지금 여기 모여 계신 분들은 믿습니까? 믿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들은 이미 그 사람이 외줄을 타고 성공했던 그러한 그 경험들을 지식으로 알고 있었어요. 믿는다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무거운 짐이 있다 할지라도 그가 분명히 잘 무사히 갔다 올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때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다면 내 등에 업혀서 나와 같이 저기에 함께 한번 그 건너갔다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아무도 안 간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따르지만요, 정말 삶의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생명의 위협이 오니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과 같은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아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나의 생명까지도, 그리고 약속하신 그 구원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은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생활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으로는 알고 있지만 그것을 온전히 행할 수 없다면 얼마나 그것이 비극이에요. 입술로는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 행위는 사악하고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죄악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것을 내 마음과 내 생각에 품고 살아가는 그 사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지만 우리는요, 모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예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비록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서 우리가 그 삶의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됐단 말이에요. 왕이 됐으면 왕의 권세를 누려야 되는데 그의 삶을 보세요. 13년 동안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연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고난의 연속이고 괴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한 고난과 고통 중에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고백한 그러한 내용들이 어디에 나와 있어요? 시편에 나와 있잖아요. 시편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삶의 고난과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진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가 평안하고 행복할 때 이러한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삶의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을 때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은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지키시는 능력이시다. 사실 우리 삶의 문제를 만나게 되면 이러한 믿음의 고백, 담대한 고백을 하기가 쉽지 않죠. 저 역시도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요, 그 어려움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그것이 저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록 곁길로 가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믿어 구원받았습니까? 오늘 이 찬양을 보면 참 은혜를 강조하잖아요. 모든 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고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행위로, 내 공로로, 내가 자격이 있어서, 내가 노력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감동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모르지만 이 고통 중에 바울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우리의 생각과는 상상할 수 없는 지진이 일어나고 땅이 뒤흔들려서 옥토가 열리고 발에 묶인 착고까지 풀렸다. 우리를 묶고 있는, 얽혀있는 그런 실타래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하나 하나 풀리더란 얘기죠. 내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지금은 눈에 그 삶의 문제가 그대로 우리 앞에 현존해 있지만 하나님이 그 묶여있는 것을 풀어주실 것이라는 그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나아가고 믿고 나아갈 때 그것이 풀리는 역사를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간수가 이 옥토가 무너지고 지진이 나가지고 옥문이 다 열려 있으니까 잠을 자다가 그 모습을 보고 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자결을 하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시대의 법이 만약에 간수가 그 죄인이 그 탈옥을 하거나 그 감옥에 있지 않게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되면 그 죄인의 죄를 그 간수가 다 짊어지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 시대의 간수가 만약에 탈옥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은 모든 게 간수의 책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살아있거나 죽은 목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결하고자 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졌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바울은 살점이 터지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돼서 감옥에 착고에 채워져 있는 그러한 절망 속에 있지만 자살하지 않고 자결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 간수는 어떻게 했어요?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자살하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의 차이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머리로 아는 사람들은 삶에 여러 가지 위험이 찾아올 때 머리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지식으로, 내 생각으로. 이것은 도저히 인간의 상식이나 생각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자신이 판단하고 결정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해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온 살점이 찢어지고 고난과 고통 중에 앞이 보이지 않는 집과 같은 그 암흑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구해주실 거라는 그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오늘 결론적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33절과 34절에 보니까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리고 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간수는 하나님을 모르죠. 하나님을 모르는데 지금 이 간수가 하나님을 무엇을 통해서 발견했습니까? 바울과 실라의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고 그들이 기도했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미했을 때 지진이 나고 옥토가 무너지는 이러한 것을 눈으로 봤단 말이에요. 살아있는 하나님을 그들이, 그 간수가 체험을 한 거예요. 분명히 간수는 이 옥문이 열려있을 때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뿐 아니라 모든 죄수들이 거기에 함께 그 자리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 간수가 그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 것을 간수가 눈으로 보았죠. 이것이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간수가 본 거예요. 그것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간수가 바로 바울에게 크게 소리 지르고 그 바울 앞에 엎드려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비로소 구원의 길을 찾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우리가 그 전도할 때 쓰는 그 대표적인 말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요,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요. 간수에게 바울이, 간수가 묻는 그 물음에 바울이 대답한 그 대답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공생애 다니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참된 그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난의 길을 가신 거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된다. 중요한 거는요, 믿고 행하지 않는 자는 머릿속에 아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믿게 된 이 간수가 한 행위가 무엇이에요? 그 사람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됐을 때 간수가 그들을 불러다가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다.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자신이 의롭다고 여기는 그 바리새인과 그 유대인들에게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선한 사마리아인이 하는 게 무엇이에요? 상처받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모든 걸 빼앗겨서 피 흘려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상처에 기름을 붓고 치유하고 주막에 데리고 가서 그를 치유해 주라고 하고 부비가 들더라도 끝까지 그 사람의 생명을 온전하게 될 수 있을 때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행함을 하고 돌아갔단 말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서도 보면 이 간수가 행하는 그 행위가 똑같아요. 여러분, 당시에 이 죄인과 간수는요, 비교할 수 없는 존재예요. 간수가 왜 그 죄인의 상처를 씻어줍니까? 죽여도 그 누구도 뭐라고 얘기하지 않는 그러한 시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감화 감동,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니까 헐벗고 굶주리고 고통 중에 있는 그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다면요, 우리의 삶에 자꾸 매일매일 성화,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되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저는 제가 웬만하면 강대상에서 사적인 얘기나 이런 저런 얘기는 안 하는데요. 제가 우리 변정국 집사님 정말 한인 사회를 위해서 정말 지금 연세도 있고 그런 입장에서 그래도 정말 힘든 사람들, 진짜 이 미국에서 먹고 살 게 없어갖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풍요 속의 빈곤이 아니라 정말 빈곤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찾아서 그들을 돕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일, 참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100마디 복음을 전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죽어져 있는 심령이 살아날 때 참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식으로 복음 전하지 말고요.
우리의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주변의 많은 영혼들을 돌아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귀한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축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피 흘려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그 사실을 알지만 그것을 온전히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